경찰 불법 정치자금 뇌물 혐의 경상북도의회 박 의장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됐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오늘 이 기사는 2025년 4월 29일 오늘 9시 51분에 올라와 있는 그런 뉴스입니다. 지금 방금 나온 뉴스인데 제가 지금 다른 데 검색을 해보니까 지역 신문들은 지금 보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예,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역개발 사업을 명목으로 건축업자로부터 뇌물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는 국민의힘 소속 현직 경상북도의회 박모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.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단 반부패수사단은 최근 뇌물죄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는 경상북도의회 의장 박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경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했답니다. 아, 경찰 반부패수사대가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는데 검찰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예, 바로 잡아요. 박 씨에게 대가를 바라고 뇌물을 준 혐의를 받는 지역사업가 송모 씨에 대해서도 구속영장이 함께 청구됐습니다. 아, 송 사장이 누구 송 사장인지 모르겠는데 송 사장이 이 박 의장이 있는데 대가를 바라고 뇌물을 주었다 그럽니다. 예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박 의장과 사업가 송 씨는 지난 2022년부터 경북 영주시 일대 아파트 건설 사업 용지 변경 등을 연결고리로 수차례에 걸쳐서 현금 1억 원과 1억여 원과 각종 금품을 주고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내일, 뭐 빠르네요. 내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릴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경찰은 수사를 마무리하는 대로 두 사람을 검찰로 넘길 방침이다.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박성만 도의장은 영주 사람인데 제가 뭐 사진이 없어서 안 그러는 것도 아니고 사진을 제가 참 그래도 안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지금 이렇게 해서 또 영주가 전국 뉴스에 또 썩 올라왔네요. 어? 썩 올라왔어요. 참. 한심하다. 한심해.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